낭독과 함께 성경 읽기. 마태복음 제 8장. 9월 7일 월요일. 노동절이군요. 땀 흘려 일했기에 그들이 즐기고 누려야 할 연휴였는데요. 그러나 어떤 이는 일터를 잃어버리고 비즈니스가 문을 닫고 있죠. 지금이란 시간은 어제로부터 왔는데요. 우리 세대. 또 우리 위의 세대가 무엇을 했길래 생각해 봅니다. 인공위성을 쏘아올리고 빌딩을 세우고 I.T.의 발전으로 편리하며 무궁무진한 정보 홍수 시대에서 과연 인간은 더 행복하고 더 나아져 있는 걸까요? 세계 곳곳의 자연 재해와 싸우는 사람들을 봅니다. 오늘은 족 같은 선상본 5, 6, 7장을 마치고 8장으로 들어와서. 자연과 영의 세계도 복종시키고 믿음으로 찾아오는 이의 병을 고쳐주시고 생명을 귀히 여기시며 공효를 베풀며 일하시는 주님을 봅니다. 내일 네, 절로 들어가겠습니다. 제8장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무리가 그를 따라왔다. 남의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 다가와 그에게 절하면서 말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고, 그렇게 해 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니 곧 그의 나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 얘기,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가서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하셨다. 예수께서 가보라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서 그에게 간청하여 말하였다. 주님, 내 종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가서 고쳐주마. 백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들로 가라고 하면 가고 저사람들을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내 종도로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셨어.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무에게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시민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일을 갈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가거라 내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바로 그 시각에 그 종이 나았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어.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 예수께서 그 여자의 손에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예수께 시종을 들었다. 날이 저물 때 마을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자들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 이리아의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는 몸소 우리의 병약함을 떠마시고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 옆에 둘러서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하셨다. 율법학자 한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나는 스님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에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오느라 죽은 사람의 장례는 죽은 사람들이 치르게 두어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시니 제자들이 그를 따라갔다. 그런데 바다에 큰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물결에 막 뒤덮일 위험에 빠지게 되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다가가서 예수를 깨우고 말하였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왜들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고 말씀하시고 나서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바다가 아주 잔잔해졌다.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사람들이 지역에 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사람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오다가 예수와 마주쳤다. 그들은 너무나 사나워서 아무도 그 길을 지나다닐 수 없었다 그런데 그들이 외쳐 말하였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때가 되기도, 때가 되기도 전에 우리를 괴롭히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마침 거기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노아 기르는 큰 돼지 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청하였다 우리를 쫓아내시거든 우리를 저 돼지 속으로 들여보내주십시오 예수께서 가라 하고 명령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 돼지떼가 모두 바다 쪽으로 비탈을 내리달아서 물 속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는 사람들이 도망갔어. 읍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들린 사람들이 일어난 일을 알렸다. 온 읍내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러 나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고 자기네 지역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